이제 움직이는 걸 좀 해볼게요. 움직이는 걸. 요렇게 한번 마주 봐 주실래요? 요렇게 마주 보시고, 요렇게 마주 보시고. 좀 가까이. 네. 자, 어, 왼손과 오른손 한쪽씩만, 한쪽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마주 붙여보세요. 그거보다는 이쪽으로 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자, 눈을 가볍게 감으세요. 자, 서로 간에 손바닥을 느껴보세요. 상대방의 손바닥을 느껴보세요. 그 다음에 상대방의 손바닥을 통해서 내 손바닥을 한번 느껴보세요. 자, 이제, 어, 여선생님이 이, 주체가 되는 겁니다. 이제 여선생님이 주체가 되어서 천천히 지금 다 있는 손을 움직여 보세요. 자유롭게. 그리고 남선생님들은 그걸 따라갑니다. 자유롭게 어떻게든 움직여 보세요. 천천히만 움직여 보세요. 조금 속도를 높여 볼까요? 다양하게 움직여 보세요. 남선생님들은 놓치지 말고 쭉쭉 따라다니도록. 한쪽은 너무 성스럽고 한쪽은 좀 자유롭고 좋은데. <laughs> 자, 그만 눈 뜨시고 저를 봐주세요. 아니, 그냥 자세는 그대로 눈만 저를 보세요. 눈만. 음. 아, 어떠셨어요? 상대방 손바닥 따라가기가 어렵지 않았죠? 네. 워낙에 조신하게 움직이시더라고. <laughs> 관장님은 어떠셨어요?
네, 쉬웠어요.
쉬웠어요?
네, 되게 격하게 움직였던 것 같은데.
음. 음.
네.
왜냐면은 안 따라오고 본인이 움직였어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laughs> 제가
그래요.
아니요.
따라갔어요.
아, 아, 아니에요. 예, 저는 따라갔어요.
그래서, 그래서 쉬웠던 것 같아요.
따라간 거고, 예, 예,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누, 누가 진실이야?
힘 주는 방향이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어허.
예, 힘 주는 방향이 느껴져서.
그때, 그때는 일부러 이제 따라오려면 따라와라 이러고서 제가 일부러 <laughs> 빼고 넣고 더 많이 이렇게 움직였어요.
어.
그, 어, 그래서 저는 그걸 따라간 건데.
안 따라오는데.
예. 자, 그거 할 때 잡념이 막 일어났나요, 혹시?
아니, 아니요.
안 일어났지요?
그냥 예, 움직이는 거에
예, 요거, 요거 따라가는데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잡념 같은 게 안 일어나지요? 움직임을 추적하다 보니까. 아, 근데 너무 이렇게 조신하게 움직이셔갖고 선생님은, 어, 잡념이 일어났을 것 같아, 내 생각엔.
하나도 안 일어났어요.
아, 그랬어요? 어, 좋아요. 자, 이번엔 손바닥을 바꾸고, 눈을 감고, 자, 이번에는 남, 남, 남 선생님이 주체가 되어서 움직이세요. <laughs> 자, 스톱. 아이고, 참. 어떠셨어요?
힘들었어요.
따라다니기가 좀 난해했을 것 같아.
힘들었어요.
<laughs> 잡념이 일어나던가요?
아니, 오히려 여기에 더 집중을 하기는 했어요.
음, 그래서 잡념이 좀 덜 일어나죠.
네.
이거, 지, 이, 이걸 따라다녀야 돼 보니까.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제가 처음에 했을 때 조금 천천히 했던 게 처음에 되게 힘을 많이 주고 있어서 그게 너무 신경이 쓰여서 천천히 움직였었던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따라가려고 제가 하니까 거기에 오히려 더 집중이 됐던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음.
잡념은 전혀 없었어요.
지금 마음이 막 어지러운가요, 혹시?
아니, 그러지.
관장님은 어떠세요?
저요?
네.
되게 차분해요.
차분하죠?
네, 거의 뭐 잠 자고 일어나는 바로 직후.
네. 음, 요게 집중의 힘이에요. 몸을 쉬어준 적은 없는데 마음을 집중을 해서 수, 끊임없이 일어나는 생각에서 잠깐이라도 마음이 딱 이렇게 벗어나 있는 그 힘이 이렇게 개운함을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자, 다시 한번 상대방 손바닥을 이렇게, 자, 상대방 손바닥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우리가 이 기구 운동을 할 때, 기구 운동을 할 때 기구를 잡은 손도 이렇게 느껴줘야 돼요. 내가 기구를 잡았을 때, 기구를 잡았을 때 감각이 어떤가? 그 다음에 그 감각을 내가 느끼면서 마음에서는 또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런 거를 한번 쭉 알아차려 보는 거예요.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 이제 되면, 아, 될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어, 저를 보고 앉으시고 이 감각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마주대 보세요. 눈을 가볍게 감으시고, 이거는 두, 두 손이 다 내 손이에요. 자, 내 손인데, 자, 왼손바닥으로 오른손을 느껴보세요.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왼손으로 오른손을 느껴봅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손을 느껴보세요. 다시 왼손으로 오른손을 느껴봅니다. 자, 이제 눈을 뜨시고 손 내려놓고. 어떠셨어요, 선생님? 요거 잘 느껴지는 거예요? 왼손으로 오른손 느끼기가 더 쉬웠어요? 아니면 오른손으로 왼손 느끼기가 더 쉬웠어요? 둘 다 어려웠나요?
처음엔 둘 다 어려웠어요.
어.
아예 맨 처음에는 아예 어떻게 감각을 느끼라는 거지라고 해서 더 집중하라고 더 집중하라고 했는데 나중에는 그냥 뭐랄까 한쪽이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게 구분이 좀 됐어요? 두, 두 번째는 이 왼손으로 오른손 느끼는 것과 오른손으로 왼손 느끼는 게 구분이 좀 되던가요?
구분은 됐습니다.
아, 오케이. 네.
구분은 됐습니다.
어. 성공. 어떠셨어요, 선생님?
저는 왼손으로 오른손 느끼는 게 더 쉬웠어요.
더 쉬웠어요?
네.
어.
구분도 됐을 거예요. 네.
구분도 됐고. 관장님 어떠셨어요?
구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제가 원래 간지럼을 진짜 안 타는데 이게 손바닥은 느껴지는데 손가락은 이게 왼손이랑 오른손 사이에서 끝부분에서 좀 간지럽다라는 느낌이 들고 손바닥은 느낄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잘 느껴졌어요, 저는.
음. 그게 이제 우리 관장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마음을 집중을 하니까, 집중을 하니까, 아, 순간 집중력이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관장님.
아, 저요?
예. 요렇게 집중을 하니까 소위 말해서 그 동양적으로 얘기하면 기, 그 다음에 그 뭐 생체 전기라고 표현해도 좋고, 그것의 흐름을 느낀 거예요. 그게 간질간질한 게. 네. 어, 어쨌든 집중이 됐다는 뜻이네요. 음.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되자마자 처음부터 오른쪽으로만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왼손으로 느껴보라고 하셨을 때 일부러 잘 안 느껴져서 좀 이렇게 밀어도 보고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오른손으로만 계속 느껴졌어요.
음, 음.
처음부터 두 번.
명상이, 명상이 예, 피트니스 이 운동이라든가 이런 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뭐냐 하면, 제 생각에는, 아, 습관에서 벗어나기. 그러니까 지금 내가 왼손으로 오른손을 느끼고 오른손으로 왼손을 느껴보는 것처럼 기구 운동을 할 때도 그거를 딱 잡았을 때 기구로부터 느껴지는 감각, 이거를 선명하게 알아차리는 것부터 시작을 하면 운동 중에도 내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내가 마음을 집중한다든가 그럴 때 그게 좀 더 선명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게 에, 운동을 마칠 때까지 에, 마음은 수도 없이 떠나거든요, 여기를. 에, 내가 막 운동을 하고 있어도 어느새 마음으로 이제 다른 생각에 탁 빠져가지고 막 소설을 쓰고 있든가 막 이래요. 그럴 때는 내가 움직이고 있으면서도 이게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 거지 내 마음이 얘를 관찰한다든가 이거를 안 한단 말이죠. 그럼 이게 뭔 의미냐 하면 명상에서 볼 때는 주인이 여기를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집이고, 어, 그 몸속에, 아니, 이, 이 집, 집에 살고 있는 주인은 마음격이거든요. 그런데 주인이 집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면 집을 떠나버린 주인은 집을 관리할 수 없어요. 그런데 마음이 몸을 관찰하고 이렇게 한다는 건 뭐냐 하면 집주인이 집을 관리를 하기 시작했다는 걸 의미해요. 의미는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마음이, 어, 생각이 푹 빠져갖고 있으면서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몸의 움직임을 하고 있어도 그게 효과가 그렇게 잘 나온다고 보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내 몸으로 돌아와서 이 운동, 움직임을 하면서 일어나는 감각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알아차리면서 이거를 좀 더 선명하게 해줄 수 있다면 집주인이 집을 잘 관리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몸의 근육이라든가 뭐 인대라든가 이런 건 선생님들이 너무나 잘 아실 테니까. 아, 요새 그 정형외과에 가보면 이 인대 끊어지고 이랬을 때에 옛날에는 막 거의 대부분 통깁스를 했었잖아요. 그럼 이게 못 움직이죠. 근데 요새는 이 유격을 가급적이면 주는 쪽으로 깁스를 이제 하는 거로 이제 바뀌었다 그러잖아요. 아, 움직임을 가급적이면 하면서 인대가 에, 아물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게 뭐냐 하면 이 움직이면, 움직이면, 움직이는 데는 마음이 작용을 해야 되거든요. 의도가 작용을 해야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마음의 의도를 따라서 인대가 그 방향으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의학에서 캐치를 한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운동할 때도 마음이 몸의 움직임을 충분히 관찰하면서 마음이 그거를 이렇게 관리해 갈 수 있다면 아마 운동 효과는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같은 생각인데, 이게 저희와 같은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예를 들자면 이제 뭐 벤치프레스라고 이제 가슴 운동이 있는데, 이제 보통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가슴 운동을 할 때 가슴에 힘을 주는 방법을 몰라요. 근데 이제 저희처럼 이제 지도자 같은 이제 분들은 가슴 운동을 이제 시킬 때 가슴에 힘을 줘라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가슴에 힘을 주라고 얘기를 해도 그게 무슨 말인지 어떻게 줘야 되는지를 모르거든요. 근데 이게 집중을 하다 보면 가슴이 이완되고 수축되는 이 방향이랑 이 느낌만 계속 집중을 하다 보면은 그 부분에 힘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
예.
예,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이 방법과 그게 조금은 맞는 게 아닌가.
관장님 설명 들어보니까 조금은 맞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그거네요.
아,
예, 그냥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저희 같이 운동하는 사람들도 사실상 운동하기 전에 오늘 어떻게 운동을 할지, 그리고 오늘은 어떤 고통들을 이겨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 근육을 어떻게 사용을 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운동을 시작을 하거든요.
음.
<clears throat> 그럼 예를 들자면 하체 운동을 하는데, 하체 운동, 이제 하체 근육이 워낙에 세밀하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그런 세밀한 근육들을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네.
보여짐으로써.
음.
그래서 이제 부분별로 다 발달을 시켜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집중하지 못한다고 하면, 그 부분에 힘이 들어가는 거를 집중하지 못한다고 하면 그만큼 발달이 좀 더딜 수가 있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제 생각은 이런 명상이나 이런 걸 좀 통해서 이거를 좀 연습하고 숙달이 된다고 하면 그 부분에서 좀 더 도움이 되고 원하는 부위에 힘을 더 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기술적으로 좀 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예. 그, 음, 움직임이, 움직임이 명상이 되게 하는 그 조건, 음, 그거를 좀 따져보면 뭐냐 하면, 움직이는데 일어나는 감각들을 마음이 그냥 방치해버리는 게 아니라 마음이 그거를 알아차려 주는 거. 요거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 움직임의 속도를 좀 천천히 해줘야지 유리해지는 거예요. 예, 걸을 때도 어, 빨리 그냥 막 습관적으로 걸으면 정말 말 그대로 습관적으로 걸어서 그 교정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일어나지 않잖아요. 근데 천천히 걸으면서 발바닥의 감각이라든가 이런 걸 느끼기 시작하면 마음으로, 그러면 아, 내가 이거를 디딜 때 왼발과 오른발은 각자 이렇게 땅에 먼저 닿는 부위가 다르구나. 또는 내려놓을 때의 각도가 다르네, 두 개가 다. 이걸 다 알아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면서 감각을 충분하게 알아차려 주는 거. 요게 이제 명상적 움직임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운동을 할 때도 요거는 충분히 적용 가능할 것 같, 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isometric, 예, 그거 할 때, 자, 이 이제 왼, 왼, 오른손으로 왼손을 밀어주자, 밀어주자 이렇게 할 때 처음에는 그냥 쭉 하면서 어, 어디에 지금 감각이 주로 들어오나, 어느 근육 쪽으로 하나, 여기서 또 이렇게 각도를 바꿔서 이렇게 하면 이번엔 어떻게 바뀌나, 이렇게 하나하나 알아차림을 하면서 움직임을 하면 읽어낼 수가 있잖아요. 몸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몸과 대화를. 그런데 그러지 않고 막 이렇게 하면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틀림없이 음, 여기서 하는 기구 운동이라든가 또는 뭐 맨손 갖고 할 때도 이거는 적용이 가능할 것 같다 이거죠. 충분히. 그게 결국은 기존의 선생님들이 하시는 운동법과 명상은 떨어져 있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명상은 좀 더 도와드릴 수 있다. 그, 그 감각에 대한 거. 그렇다 그래서 명상을 하면 그 감각이 없던 감각이 새로워지는 게 아니고 원래 일어나고 있던 감각인데 내 마음이 그거를 관심을 안 갖고 있던 거를 좀 더 관심을 갖게 만들어줌으로 해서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